네, 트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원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거는요, 저도 최근에 알게 됐는데 굉장히 유용한 정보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마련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길드 기부라는 게 있는 거 아시죠? 네, 기부를 의무적으로 하는 것들도 있고 자율로 하라는 것도 있고 한데, 이 기부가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돼버렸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전에는요, 기부를 하면은 개인적으로 투력을 올리는 데에는 도움이 안 됐어요. 좀 손해를 보는 거에 기부라는 게 그런 쪽이었거든요. 그런데 얼마 전에 이 길드에서 기부를 하면 이제 보상상자라는 걸 줘요. 근데 보상상자에서 그 전에 주는 게 얼마 안 주다가, 좋은 걸 안 주다가, 최근에 좀 개선이 되면서, 개편이 되면서 상자 여는 것도 좀 편해지고, 거기다가 중요한 게 보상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굉장히 좋아져서, 보면은 여기 길드 메뉴에 가보시면, 여기 길드에 가면 여기 더하기 표시 있어요. 눌러보면 기부 100만 골드부터 할 수 있거든요. 100만 골드 단위로 해서 100만 골드당 보상 상자를 한 개 주고 길드 경험치를 주고 지원 점수를 주고 이렇게 쭉 있는데, 보상 상자 이걸 보려고 하는 겁니다. 일주일에 최대 21억까지밖에 기부를 못해요. 21억을 기부하면 어떻게 되느냐? 보상 상자가 2100개가 생깁니다. 그러면 2100개 생긴 보상 상자, 여기 21억 기부를 했어요. 향상된 길드 기부 보상 상자라고 여기 바뀌면서 여기 구성해 보면요, 일반 전설 정령카드 150개 혹은 소환수펫 일반 신화 200개 혹은 마력의 근원 덩어리 200개 혹은 축복받은 세공석 100개 혹은 빛나는 세공석 50개, 이것 중에서 하나를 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100만 골드를 가지고 얻을 수 있는 것의 가치를 좀 봐야 될 텐데, 우리가 골드로 가장 많이 하는 건 뭘까요? 이 소환수 펫 뽑기죠. 뽑기 했을 때 일반 신화 200개면 얼마일까? 일반 신화 200개면 소환상점에 가서 보면요, 일반 신화 하나당 10,000원이에요. 그러면 10,000골드니까 200개면은 200만 골드예요. 그럼 100만 골드 기부하고 200만 골드 나오는 겁니다. 두 배죠. 두 배의 이득을 봐요. 그리고 마력의 근원 덩어리 200개, 이거는 이제 코어 강화하는 데 사용하는 건데, 이게 경험치로 따졌을 때에 이 정제된 마력의 근원 1개 정도 경험치가 나오거든요. 그 한 개면은 아이템으로 보면 어느 정도 급이 나오냐면, 여기 영웅 무기에 카벨룬 정도 나옵니다. 경험치가 대충 이렇게 비슷하다는 거예요. 조금씩 차이는 있어요. 자, 카벨룬이 그러면은 골드로 얼마냐? 118만 8,960. 자, 그러면 우리 요즘에 무기를 상점에 파는 트린이 분들은 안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 무기나 파티 던전이나 솔로 던전이나 사냥에서 나오는 이 무기나 장신구는 코어 강화를 올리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재료예요. 더 구하고 싶어도 구하지 못하는, 그래서 이 경매장에서 사는 사람들까지 있을 정도의 그런 재료이기 때문에 이거는 상점에 파는 게 아니라 코어 강화에 넣는 것인데, 코어 강화에 넣었을 때 100만 골드가 약간 넘는, 100만 골드가 약간 넘는, 이 카벨론이니까 100만 골드가 약간 넘는 거를 100만 골드에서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축복받은 세공석 100개나 빛나는 세공석 50개, 이거는 살짝 애매한 게 이 장신구 레벨업에 필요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좋은데, 이거는 이미 레벨업이 다 돼 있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강화가 이미 많이 다 돼 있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이거는 조금 애매합니다만, 자, 그러면은 축복받은 세공석, 빛나는 세공석은 필요한 사람은 필요하지만 아닌 사람은 필요 없다 치면 꽝이라고 합시다. 꽝. 자, 두 개 꽝. 자, 그러면은 소환수 펫 일반 신화 200개가 나오면 2배, 그리고 마렐 근원 덩어리 이게 200개가 나오면은 본전이라고 하면, 자, 그러면은 손해 아닙니까? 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이걸 역전시켜 버리는 게 바로 일반 전설 정령카드 150개입니다. 자, 우리 정령카드는요, 조각을 모아서 문물교환 상인한테서 이제 변경해서 사용을 하죠. 자, 이게 우리가 조각을 모을 수 있는 방법이 사냥 혹은 보스 이런 데에서 조각을 모아서 하지만, 대표적으로 조각을 모으는 곳은 어디냐? 이건 솔로 던전입니다. 솔로 던전을 돌게 되면은, 여기 솔로 던전 돌게 되면 어둠, 빛, 자연 해가지고 조각을 주고 이 조각을 가지고 교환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다른 것들도 조금 조금 주긴 하지만 요즘에 그에 대한 비중은 워낙 작아졌기 때문에 이 조각만 준다라는 걸 가지고 좀 볼 텐데, 30만 투력 안팎으로 했을 때 조각 개수가 200개 중반 정도 나옵니다. 한 260개 정도, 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정령카드 한 장에 몇 개가 필요하냐? 각각 100개씩 해서 총 300개 필요합니다. 300개가 한 장이에요. 그러면 이 상자 하나를 여는데 활동력이 몇이 드느냐? 20 듭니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이 150장이 나오려면 이 솔던을 몇 번이나 가야 되느냐? 그러면 170판 이상 가야 돼요. 170판 정도. 그럼 계산해보면 딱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170판이면은요. 자, 이거 상자 여는데 행동력 20 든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요즘에 하고 있는 이 사이드가 있죠. 사이드도 투력에 따라서 보상 골드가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대충 한 300만 안팎으로 받는다고 볼 수 있어요. 제가 지금 300만 좀 넘어가고 뭐 핫타임이나 그 토벌 보상 받으면 더 많아지고 뭐 투력이 낮아지면 더 낮고 더 많으면 높고 하겠지만 대략 300만 정도 생각하면, 자, 계산을 해보면요. 170판이라고 치고 170판 조금 넘게 필요할 수 있는데 이것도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요거에다가 우리가 300만을 준다 하면, 그러면 골드로 환산하면은 이게 5억이 넘습니다. 5억 골드가 넘는 값어치를 가져요. 그러니까 100만 골드를 기부하고 상자를 열었는데 여기에서 카드 150장 한 번 나오면요. 그러니까 21억을 들여서도 2100개 중에서 5번만 나오면 그러면 이득인 겁니다. 근데 실제로 열면 5개가 훨씬 넘게 나옵니다. 자, 지금부터 열어볼게요. 자, 지금까지만 들어도 뭐 거의 이거는 당연히 남는 장사인 셈이 돼버리는데, 자, 이제 100개씩 열 수 있어요. 100개씩 열심히 열어요. 자, 일부러 상자를 거의, 자, 다 열었었는데 사냥하면서 조금 먹은 게 있는데, 자, 쌓이는 거 보이시나요? 닫혀버렸다. 자, 다 열었습니다. 중간중간에 상자 나오는 거 몇 개나 나오는지 보셨죠? 자, 그럼 결과적으로 몇 개요? 5700개 나왔습니다. 5700개. 자, 150개가 대충 5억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게 계산하면은 몇 개나 될까? 5700 나누기 150 하면 38번 나왔거든요. 이거 5억씩 하면은 190억 정도가 나온 셈이에요. 골드로 굳이 환산을 하면. 자, 그러면은 21억을 들여서 190억이 나온 겁니다. 이것만 해도 190억에다가 이 펫 상자 보면 몇 개야? 1000만, 10만. 그러면 이것도 너무 커서 계산이 안 돼. 14억 정도 나온 거거든요. 14억. 그러면 200억이 넘었죠. 다른 거는 가치를 따져볼 필요도 없을 정도로 이렇게 굉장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 영상을 보신 트린이 분들은 골드 열심히 모아서 일주일에 21억씩 길드에 꼬박꼬박 기부하시고, 그리고 투력을 많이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